안녕하세요. 로러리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변신 표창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손을 계속 오므리면 이렇게 표창 모양이 나와요. 그럼 지금 바로 이 변신 표창 접어볼까요? 먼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색종이 두 장을 잘라서 이 크기 정도 사분의 일을 만들어 줄게요. 두 장 둘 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모두 잘랐습니다. 이제 표창의 블록을 이것들로 전부 접어서 연결해 볼게요. 먼저 한 장의 종이로 표창의 블록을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네모 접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까지 뾰족한 점을 모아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두 군데만 접어서 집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세모 모양으로 선이 있는데요. 그 선을 이용할 거예요. 지금 이 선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오므려도 되고 이렇게 접고 안쪽으로 집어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에 있는 블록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걸를, 이것들로도 전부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여덟 개를 모두 접었어요. 이제 얘들을 결합시켜 볼게요. 얘 둘을 막힌 쪽이 위로, 뚫린 쪽이 아래로 가게 만들고, 얘는 뚫린 쪽이 옆, 막힌 쪽이 위로 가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얘를 여기 이 두 겹 사이에 넣은 다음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안쪽 틈으로 이 튀어나온 부분을 집어넣어주세요. 이렇게요. 그럼 나중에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끼워서 틈 사이로 넣어주세요. 계속 연달아 계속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안쪽으로 넣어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넣어주세요.
자, 이제 변신을 시켜볼게요. 근데 이게 잘 안 되면 고정이 너무 꽉 돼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좀 헐렁하게 끼워보시고 다시 해봐주세요. 얘를 좀 이렇게 움직여보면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